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이 주한 튀르키예 대사를 만나 앙카라 학원 기념사업 추진 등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이 지난 16일 집무실에서 살리 무랏 타메르 주한 튀르키예 대사를 만나 앙카라 학원 기념사업 추진 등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날 타메르 대사는 앙카라 학원은 한국과 튀르키예 양국 역사를 보여주는 상징물이라며 수원시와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이 협력해 앙카라 학원을 기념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2023년은 튀르키예 공화국 창립 100주년이자 6·25 전쟁 휴전 70주년이 되는 해라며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은 이와 관련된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재준 시장은 튀르키예 공화국 창립 100주년을 미리 축하드리고 수원시와 의미 있는 기념행사를 함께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수원시는 지난 2012년 서둔동 서호초등학교 인근 길거리에 앙카라길이라는 명예 도로명을 부여하고 2013년 앙카라학교 공원을 조성했으며 앙카라 학원 기념비를 공원으로 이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이승은입니다.